왜 수십 년 동안이나 신앙생활을 했어도 제자리일까요? 그토록 많은 예배를 참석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아직도 하나님과의 인격적이고 구체적인 만남이 없을까요? 혹시라도 지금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여전히 신앙생활에 대한 의문과 의심만이 존재하고 믿음에 대한 확신이 없는 분이 계신 것은 아니십니까? 몸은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정말 중요한 중심은 예배와 아무 상관도 없다면 지금 여전히 여러분들은 주도권 싸움을 하고 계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예배 안에 하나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는 주도권 싸움을 끝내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 주도권 싸움이 계속 이어진다면 예배를 드리는 것도, 예배 안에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도 그 시작점에 설 수조차 없는 것입니다.